납득아, 납득아, 납득이 어디 있니? 응? 우리 친구들, 혹시 납득이 봤니? 왜냐하면 납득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하는 별들이 하늘에 아주 많거든. 지금 그 별들이 트윙크, 트윙크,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자, 너희들도 납득이와 함께 별을 보지 않으렴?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납두기가 사라져서 너무 너무 안타깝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할 노래 트윙클 트윙클 리틀 스타입니다. 선생님이 부르는 곳 한번 들어보세요. 음. 트윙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up, o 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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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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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in the sky p u i n p u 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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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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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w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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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울 필요가 없겠지만 그래도 내용을 살펴보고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Twinkle twinkle. 반짝반짝 빛나다. 난 말입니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작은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How I wonder what you are. How I wonder what you are. 자, 나는 네가 무엇인지, 네가 어떻게 생겼고, 어디에서 왔고, 너에 대해서, 즉 별에 대해서 알고 싶어. How I wonder 이 말은 I really wonder, wonder 알고 싶어요. 나 정말 알고 싶어요. 라는 말입니다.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Up above, 자저 위에 우리 우리가 사는 세상 저 위에 up above 저 위에 so high, 너 매우 높은 곳에 하늘에 있는 다이아몬드처럼 별이 빛나고 있어요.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난 네가 무엇인지 정말 알고 싶어. I really wonder. i really want to know 와 같은 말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좀 유의해서 봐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하이입니다 하이 하이는 형용사 부사 두 가지로 쓰이는 말이죠 형용사가 뭐냐 하면 명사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높은 산 하이 마운틴 근데 이 하이가 부사로 쓰여서 동사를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높이 높게 뭐 높은 자리에 어, 지금 트윙클 트윙클 s t 스타에 쓰인 하이는 바로 이 부사가 되겠습니다. 매우 높은 자리에 매우 높이 세상, 저, 하늘, 세상 위에 매우 높은 곳에. 그래서 여기에 쓰인 하인는 바로 이 부사가 되겠는데, 그런데 또 신경 써야 할 말이 있습니다. 하인는이 자체가 형용사 부사로 쓰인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형용사 뒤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죠. 자 그래서 highly 가 되면 부사가 되나 아닙니다. high 가 형용사와 부사 모두 쓰이기 때문에 highly 가 되면 전혀 다른 말이 됩니다. 무슨 말? 크게 대단히 매우 아주 몹시. 예를 들면 highly successful, 크게 성공한이란 말이고 또 크게 칭찬하여. 높이 평가하여 라는 말로도 쓰이는데, His teachers think very highly of him. 그의 선생님들은 그를 대단히 높게 평가하여 생각하신다. 즉, highly는 대단히 높게 평가하여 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think very highly of 누구누구 하면 누구누구를 대단히 높이 평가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hi, high, highly. 전혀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두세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노래를 불러 봅시다. 음. 자, 한번더 노래를 재미있게, 신나게 불러 볼까요? 자, 조금 신나게. 이상, 트윙 i 트윙 l 리 t 스타 였습니다. 여러분, 안녕!